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기대하는 것은 그 사람이 주께로 돌아오고 또 그의 가정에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며 또 그로 인해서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복음 전할 때 마음이 아닐까요? 근데 실제로 복음 전하는 곳에서 이런 일들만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읽는 성경의 이 사도행전을 보면 복음이 전해지고 난 이후에 오히려 사람들이 복음 앞에서 두 갈래로 믿는 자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자로 나누어지고, 심한 경우에는 복음 전하는 자들이 박해를 받고 쫓겨나는 그런 일들, 또 믿는 자, 사람들이 세상으로부터 고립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터키 선교 여행을 통해 말로만 듣고 또 사진으로만 보았던 이 갑바도기아 동굴 도시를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사람들이 머문 것이 뭐, 뭐 몇십 년 뭐 이렇게 머문 게 아니라 사실은 어, 역사상 한 천년, 천년 이상을 어, 그 동굴을 파고 어, 동굴 속에서 어, 수십 세대가 어, 그렇게 살아왔다고 하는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로마 시대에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어, 숨어 살았고, 또 중세 시대에는 수도자들과 함께 어, 경건한 신앙의 수련을 위해 스스로 동굴에 살았던 사람도 있고, 또 이슬람의 점령하에도 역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그 수고로운 삶을 마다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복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상황들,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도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비시대 안디옥의 상황과 그리 다르지 않은 내용입니다. 이고니온에 도착한 이 바울과 바나바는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비시대 안디옥에서처럼 사람들이 그 복음에 반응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돌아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를 갈 때마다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찾아가고 그곳에서 먼저 복음을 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먼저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물론 그곳에 반대하는 유대인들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의 마음의 중심에 유대인들이 주께로 먼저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바람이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복음이 전해졌을 때 나타난 반응은 비시대 안디옥과 같은 어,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그 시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늘 환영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 왔다는 것입니다. 당황스럽긴 하지만 어, 그 이런 일들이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상황도 예사롭지 않게 변해갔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그들은 말로만 반대하고 선동한 게 아니라 두 사도들을 어, 재판도 거치지 않고 그냥 그 사람들의 그 분노심을 유발해서 돌로 쳐 죽이려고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두 사도들은 그 김새를 눈치채고 어, 이고니온을 떠나서 루스드라와 더베 쪽으로 급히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어, 그들의 상황이 급격하게 변할 때 그들은 어떻게 했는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복음 앞에서 어, 반, 나뉘어지는 사람들의 반응과 또 복음 전하는 자들의 변하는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이 전하는 곳에서 나타나는 반응과 또 복음 때문에 변하는 상황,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로 사람들의 반응에 휘발, 휘말리지 말라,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앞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어, 언제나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복음을 듣고 영접한 사람과 복음을 듣고도 거절하고, 이 거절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무관심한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방해하는 어, 그런 두 반응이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굳이 한 가지 반응을 덧붙인다면 복음에 무식, 무관심한 사람들, 아무런 생각도 없는 사람들 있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미안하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중립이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양과 염소의 두 무리로 마지막 심판의 때에 나누어지고, 그리고 두 무리에 대한 어, 칭찬과 어, 책망의 이야기가 그 뒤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말씀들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 양의 무리나 염소의 무리에 있는 사람들이 두 무리 다 별 생각 없이 마음에 두지 않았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칭찬하시기도 하고 혹은 책망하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행동이냐면 비록 의식하지 않았지만 작은 자 한 사람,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고, 의식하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 소자 하나를 무시하고 업신여겼던 그것에 대해서 또 주님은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도 모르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복음에 반응하지 않는 자 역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 나라와 상관없는 자들 아닐까요? 그렇다면 복음을 전한 사도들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에게 갈등이 생기고 나누어지게 되었을까요? 차라리 그지 오지 않았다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적어도 이런 갈등은 없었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은 안 계십니까? 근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런 갈등을 부추긴 것은 사도들이 아니라 복음을 거절한 유대인들이 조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말씀하신 대로 마지막에 나뉘어질 운명이 복음 앞에 미리 이 두 종류의 인생으로 나타나 보여진 것뿐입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마지막 날에 되어질 일들이 복음 앞에서 두 갈래 길로 펼쳐 보여주신 것 아닐까요? 이 땅에서는 복음을 방해하는 자들이 힘이 세어 보이고 이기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반드시 반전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들은 그들을 반대하는 자들 앞에서도 여전히 복음 앞에 충성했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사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이 복음 전하는 두 사도를 향해서 악한 감정, 악감을 가지게 한 것, 그 이야기 뒤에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두 사도가 오래 있어 라는 이 표현은 바로 앞에 이 절에서 반대하는 자들의 방해 속에서도 그들은 흔들림 없이 충분한 시간을 그곳에 머물며 말씀을 듣기 원하는 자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교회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 이고니온 지역, 이고니온 지역에서 예수를 믿은 사람들에 의해 생겨난 교회가 바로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과 용기에 신실하게 응답하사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 예수님의 은혜의 복음을 친히 그 제자들의, 사도들의 그 손에서 나타나는 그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스스로 증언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 전할 때 혹은 예수 믿는 자로서 선한 일을 할 때 나의 뜻과 상관없이 오해하고 혹은 어, 곡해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여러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굳건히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또한 사도들은 반대하는 자들도 있었지만 그들을 따르는 자들, 그 따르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이 두 갈래 속에 사도들이 어떤 모습으로 서 있나 하는 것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힘이 되지 않습니까? 합리적이며 과학적인 이 세상 구조 속에서도 사람들의 숫자는 민주주의를 이끌어가는 표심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음만 먹었다면 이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 그 핍박을 막을 방, 방패막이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핍박자들과 싸울 자기 편으로 마치 유대인들이 같이 선동하며 자기 세력을 구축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사도들은 일절 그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전에 그렇게 해왔던 일들이었지만 그는 회심한 이후 사람들의 힘을 믿고 경쟁자를 제거하는 그런 일들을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요? 그들은 사람의 군중 심리로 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하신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많은 믿는 자들의 대장이 아니라 혹은 주인이 아니라 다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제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좋고 나쁜 반응에 여러분 너무 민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그 반응에 따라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마음이 휩쓸리지 않나요? 반대하는 사람들 만나면 마음이 무너지고 조금만 잘해주는 사람들 만나면 금방 마음이 마치 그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지 않나요? 그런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주님 잃어버리고 엉뚱한 곳에서 엉뚱한 일 하기 쉽지 않겠습니까?
일을 다 한 뒤에 갖는 피드백은 성장을 위한 자기 점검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니, 사람들이 복음 듣기 싫어한다고 여러분 복음 전하지 않고 침묵하시겠습니까? 우리 속담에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담그나 이런 말이 있지 않나요? 반대자들이 반대, 여러분 너무 마음 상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나를 잘 따르는 그런 호의적인 반응에도 너무 설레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제 변할지 모릅니다. 그저 하나님 바라보며 주님 이끄시는 그 길 끝까지 잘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대자들의 반대도 불구하고 또 따르는 무리들의 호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복음에 충성하는 그 사도들처럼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하늘빛 우리 교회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복음 때문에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도 위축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복음이 전해졌던 그런 상황들은 호의적인 반응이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이고니온에서도 같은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나요? 그러다가 반대하는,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등장하고 또 그들의 선동으로 박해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이 사도들이 피신하는 그런 상황들이 이 사도행전에 이어지는 패턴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은 복음에 호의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삼 절의 어, 상황은 그 이 절의 사람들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 것 아닌가요? 그들은 그렇게 달라진 상황들, 유대인들이 어, 충동질해서 사람들이 점점 어, 이 사도들을 오해하고 박해하는 데까지 동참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은 흔들림 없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하심을 표적과 기사를 통해 증언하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여러분, 복음이, 복음 때문에 그런 상황이 나빠진 것일까요? 사도들 때문에 없어도, 없어도 될 그런 불필요한 어, 잡음이 생긴 것입니까? 유대인들의 선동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요즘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여론을 호도하는 사람들, 또 그런 여론의 바람에 쉽게 흔들리는 우리 자신들을 쉽게 볼 수 있지 않나요? 일례로 동탄에도 아주 이렇게 거대한 어, 이렇게 카페가 있습니다. 일명 동탄만 카페. 가입되신 분 많이 있으시죠? 저는 가입하려고 해도 가입이 안 되더라고요. 남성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올라오는 많은 글들 중에 좋은 글들도 있는데 또 때로는 이렇게 불평들이 올라오는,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식당에 갔는데 굉장히 불친절하더라, 맛이 없더라, 뭐 이런 말 하나 올리면 거기가 어딘데 다 물어보고, 그리고 막 악플이 달리면 그 식당이 문 닫아야 될 정도로 그렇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동탄에서 사업하신 분들이 제일 민감하게 하는 게 동탄만 카페라는 그런 이, 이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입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여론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또 조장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의 선동하고 특별히 힘 있는 사람들을 선동해서 어, 이 박해를 하도록 만든 것이, 그것이 오늘날처럼 그 당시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왜 항상 도시의 관리들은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인 편에서 이 박해를 도왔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이 로마의 사형수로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았나요? 아마도 유대인들은 그것을 이용한 것 같습니다. 저들이 말하는 그 예수는 어, 십자가에서 예루살렘에서 처형당한 로마의 사형수다. 당신들이 이들을 막지 않으면 어, 황제에게 불충하는 것이고 어, 또 그 거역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충동질하고 또 그런 충동질에 사람들이 넘어갔던 거 아닐까요? 어쨌든 이 육 절에 이고니온에서 박해가 일어났을 때 이 사도들은 그곳을 피해서 이 루스드라와 더베 지역으로 도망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박해를 피해서 도망한 이것이 비겁한 행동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이미 마태복음 십 장에 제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경고하시고 그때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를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그렇게 행한 것뿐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낼 때 아주 순진하게 그냥 희망을 가지고 니네들 가면 모든 곳에서 부흥이 일어나고 너희들 가는 곳곳마다 십자가가 꽂히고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이런 환상을 가지고 제자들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은 제자들을 보낼 때 그, 제자들 보낼 때 그들에게 먼저 각성하고 보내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떼에 보낸 것과 같다. 너희는 이 땅에서 나의 보냄을 받은 순결한 양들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양은 힘이 없는 존재이지 않나요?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양과 같은 순결한 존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비둘기같이 순결한 자신의 정체성이 있어야 됩니다. 복음 앞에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뱀처럼 지혜롭게. 뱀이란 존재는 사실은 안 좋은 그런 상징물로 많이 쓰이고 있지만 예수님은 그 지혜로움으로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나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대로 내 뜻대로 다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복음 전할 때 믿고 돌아오는 무리들도 있지만 극렬하게 반대하고 심지어 그렇게 죽이려는 사람들도 있는 현실들이 예수님 말씀하신 것과 동일하지 않나요? 그때 이 사도들은 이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박해가 목적이 아니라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 동네에서 충실히 오랫동안 그들이 필요한 복음 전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그 박해를 피해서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사단은 사람들의 죄와 죽음으로 사람들을 꽁꽁 옭아매어서 자신의 종노를 하게 만듭니다. 관습과 인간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든 것입니다. 근데 복음은 언제나 진리 앞에 사람들을 서게 만들지 않습니까? 진리 안에서 나의 나됨을 발견하고 그것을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과 진리 안에서 자기를 모습을 어, 모습을 보면서도 그것을 애써서 거부하고 싶은 사람들, 그래서 그 진리에 대해서 오히려 핍박하는 그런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온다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그러나 진리는 거절과 또 핍박 속에서도 결코 진리를 대신할 수도 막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설사 핍박이 와서 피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사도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비겁하게 도망하는 한 자로 살았다면 아마 그들에게 큰 트라우마가 생겨서 이제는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사람들의 반응에 두려워서 꽁꽁 숨어야 그게 정상이지 않나요? 근데 사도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시 안디옥에서 그 핍박을 피해서 이고니온 왔을 때도, 이고니온을 피해서 또 루스드라에 갈 때도 그들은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거기서도 여전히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았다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나요? 그들은 비겁해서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곳을, 이곳을 떠나 또 다른 곳으로 옮기라는 것에 어, 그, 그들이 그 방향을 타고 계속해서 나아간 것이 아닐까요? 마지막에 사도 바울은 어, 피하지 않고 어, 잡힙니다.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도 당당했습니다. 복음 전했습니다. 오늘 전 말씀한 것처럼 어, 왕 앞에 섰을 때도 어, 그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담대하게 그렇게 복음 전하는 자로 살지 않았나요? 여러분, 상황은 시시각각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상황이 변한다 할지라도 복음 앞에서 한결같이 충성했던 이 사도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상황에 따라 우리의 중심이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변함없는 신앙의 사람, 변함없는 충성스러운 주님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일어나는 반응들, 그리고 상황들, 여러분 그런 반응과 상황들에 흔들리지 말고 위축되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용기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래도 해야 될 일이 바로 복음 전하는 일 아닌가요? 저는 말씀 묵상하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이 마음에 참 많이 와닿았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여러분, 사도들은 이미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따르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 죽이려고까지 극렬히 반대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도 다 알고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들은 한결같이 그 박해와 반대 속에서도 무릅쓰고 주를 힘입어 담대하게 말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그, 그 이름을 힘입어 우리가 죄 사함을 얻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되었음을 전한 게 아닙니까? 그랬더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친히 증언하셨다. 사실 예수님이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내시고 여러 기적과 이사를 행하신 것은 그 기적과 이사를 행하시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고치시는 그걸로 끝인 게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 기적과 이사를 나타낸 게 아닌가요? 오늘 이 사도들도 그들의 손에서 나타난 표적과 기사는 그들이 누구인가, 그들이 전하는 이야기가 믿을 만한가 믿을, 믿지 못할 것인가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였습니다. 주님은 주님 편에서 일하는 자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기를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기다린다면 먼저 사도들과 같이 우리의 사명에 충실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를 힘입어 사람의 반응이 휘말리지 않고 주를 힘입어 변하는 상황에 위축됨 없이 복음 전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실 기도의 응답과 믿음의 역사를 친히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만약 믿음의 역사들이 보여지지 않는다면 혹시 우리가 사람의 반응에 너무 민감하여 그 반응에 휩쓸리기 쉬운 존재이기 때문에 또는 변하는 상황에 따라가느라 주님의 손 놓고 그냥 세상 바라보며 그 시간을 기다리며 그렇게 보내고 있기 때문 아닌가요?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며 믿음의 선배들이 갔던 그 길, 복음 증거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빛 우리 교회가 아무리 많이 모여도 우리는 성도를 표로 생각하는 생각들을 포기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만 하고자 하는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이 하시라는, 하라고 하는 일을 용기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진정한 복음적 사명을 감당할 때 오해와 반대를 만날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과 상황들보다 먼저 주님 바라보며 주님 부탁하신 일 감당할 때 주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잊지 않으시고 이끄시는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